안녕하세요, 타세입니다. 오늘은 숨겨진 지하실을 한번 꾸며볼 건데요. 이 공간을 휴게 공간으로 한번 탈바꿈 해볼까 합니다. 자, 지금 현재 지하실에 있는 이 공간인데요. 과연 타세 아이디어가 먹힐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보석아, 인테리어는 타세. <laughs> 인테리어도 타세와 함께 하세요. 자, 이 넓은 한 약 이십 평 정도 되는 공간이고요. 이쪽에 보면 창고가, 창고 공간이 약 한 다섯 평 남짓 있습니다. 총 스물다섯 평 정도 되는 공간인데요. 여기 한 이십 평 정도 공간을 회원분들이 쓰고 공간대여 공간으로 한번 써볼까 합니다. 자, 이렇게 페인트를 직접 사서 이렇게 믹싱하고 있고요. 네, 처음 하던 거 보니까 바닥에 난리도 아니네요. 자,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인테리어도 타세 한번 가보겠습니다.